한예종 편장환 총장님께 여쭙겠습니다.
네,
본 의원이 지난주 브니엘 예고 학생 세 명의 안타까운 선택 뒤에는 예고 전임 교수, 대학 교수, 대한무용협회의 병역 비리, 입시 비리, 또 부적절한 이권 카르텔이 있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그 비리 카르텔의 한 중심에 한예종이 있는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는데요. 특히 한예종 무용, 무용원의 경우는 조남규 교수가 이끄는 대한무용협회 한예종 지부라는 어, 비아냥이라, 비아냥에 가까운 지적도 일고 있습니다. 피피티 화면 좀 보시죠. 화면을 보시면 김삼진 원장과 안덕기 부원장을 부원 정재혁 교수, 임현용 교수, 신창호 교수 등 무용원의 교수 다섯 명, 전통예술원의 경우 이소정 교수 한 명 등 이렇게 총 여섯 명의 교수가 대한무용협회 상임이사로 활동 중입니다. 먼저 김삼진 무용원장 보죠. 자, 다음 피피티 좀 보시죠. 김삼진 교수는 오 년째 지금 한예종 무용원장을 맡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사단법인 소리무를 성립, 설립하고 이사를 역임하면서 사실상 전횡을 해오다가 소리무 내에서 횡령, 배임 의혹이 불거지자 면피 올해 사월 이십구일 이사장직에서 사임을 했습니다. 총장님, 교수들은 공무원에 준하여 겸직 승인을 받아야 하죠.
맞습니다.
그런데 대한무용협회와 소리무 활동 모두 겸직 승인 받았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겸직을 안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명백한 겸직허가 규정 위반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월에 한예종의 박모 교수는 겸직 금지 위반 등 해임 조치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왜 겸직 무용원장만은 그대로 두고 있습니까?
예, 제가 그 어, 지는 신임 어, 지난 이제 월요일서부터 이제 업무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지난주 월요일 날부터 그 연휴 끝나고서 이제 시작했는데요.
짧게 답해 주십시오.
예, 그래서
왜 김삼진 원장은 예외입니까?
그렇, 어, 제가 업무 보고를 받은 바에 의하면 지금 학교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로 그 김삼진 그 원장님의 그, 그 사건에 관해서 좀 조사를 진행 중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법적인 자문도 받고 있고요.
겸직 금지는 명확한 거니까요.
네, 어쨌든 예,
다른 비리 혐의로 경찰 조사 중인 건 그 다음 문제고요.
예.
겸직금지 위반으로 다른 교수는 해임됐는데 왜 김삼진 원장이나 다른 여섯 명은 그대로 있느냐는 거죠. 왜 차별합니까?
음, 제가 알기로는 그 교수 아, 그렇지 않습니다.
한, 한국무용협회 찬스입니까?
어쨌든 간에 어, 의원께서 지적해 주신 대로요.
빨리 조치하십시오.
예.
오후에 답해 주시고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겸직 의무 위반뿐만 아닙니다. 김삼진 원장은 비리 혐의로, 이게 고소장인데요.
예.
경찰에 고소된 사람입니다. 사단법인 소리, 소리무 측에서 김삼진 교수의 횡령 비리 혐의로 경찰서에 제출한 고소장과 함께 이것은 피해자들이 엄벌해달라고 모은 탄원서들입니다. 김삼진 이사장은, 김삼진 원장은 작년 십일월 강남구 한 호텔에서 소리미 후원의 밤을 개최하고 등 그동안 무려 칠억 원이 넘는 후원을 받았는데 이중 삼억 칠천만 원을 이사회 결의 없이 임의로 집행해서 손해를 발생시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 기부를 한 후원자들이 횡령, 특수절도, 업무방해죄 등으로 김삼진 원장을 비롯한 관련자들을 형사 고소한 상태이며 경찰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범죄 혐의가 사실로 드러나면 파면감이죠?
네, 그 법령에 따라서 저희들은 예, 이행할 계획입니다.
법령에 따르면 파면입니다. 제대로 조치하시기 바라고요. 지난 삼 년 전 무용원 입시 비리 의혹에 대해서 특식될 바 있습니다. 아시죠? 모른다 하지 마시고요.
예, 말씀, 예, 말씀.
그럼 총장 자격도 없으신 거고요.
예.
한예종 무용원에서 삼천만 원의 시험 문제 사전 유출했다는 의혹인데요. 시험 문제 유출 대가로 수수가 이루어졌고 그중 그간 각종으로 홍역을 치러온 한예종이 근데 또 지금 시비 달리고 있는 겁니다. 이 논란의 중심에 서 있던 인물이 바로 그 예의 김삼진 원장입니다. 지금은, 그때는 교수였는데 지금은 원장에 대해서 더 힘이 세졌어요. 저희 의원실로 입시 비리 의혹에 대한 계속 항의와 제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예종 입시시험위원은 어, 한예종 입학시험관리지침 제육 조에 따라서 학과별 교수회의 등을 통해서 정하고 부원장이 취업하, 취합한 후 원장이 추천하여 총장이 위촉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예종 무용원의 입시에 있어서는 김삼진 원장이 사실상 정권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화면 좀 보십시오. 그런데 김삼진 원장은 이십삼 년 칠월에 서울예고에, 서울예고예요. 한예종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있는 한국무용 마스터 클래스 강의를 나갔습니다. 그리고 김삼진 원장과 함께 그 예의 그 대한무용협회 소속 다섯 명의 교수들도 같이 나갔어요. 선화예고, 계원예고, 고양예고, 부산예고 등 입시 과외를 방불케 하는 가, 강의입니다. 무용, 입시의 정권을 갖고 있는 무용협회 소속 교수들이 입시생이 몰려있는 예고와, 예고의 강의와 심사를 나가는 것이 적절합니까?
빨리 대답해 주세요.
예, 저희들은 어쨌든 간에 의원님
적절합니까? 합니까?
법적으로 적절한지 안 한지는 제가 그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아니, 대답이, 대답이 왜 그러세요?
예.
부적절하죠. 총장님 자세가 그러니까 학교가 이렇게 비리의 온상처럼 보이는 거 아닙니까? 다른 분들에 대해서 명예를 총장님이 지금 훼손하고 계시는 겁니다. 고등학교에 이렇게 예고에 이렇게 강의를 나간 사람은 삼 년 동안 입시 심사위원으로 활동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데 한예종에서 제가 심사위원 달래니까 전부 가려서 제출했죠. 뭐가 구리는 겁니까? 왜 가려서 제출하시는 겁니까? 즉각 제출해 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리고 또요, 채용 비리 의혹이 저는 또 있어요. 김삼진 무용원장 재임 시절인데요. 대한무용협회 소속 무용원의 A 교수 경우는 국립기관 제임씨 폭력 사건으로 인한 형사처벌로 처음에는 교수 임용이 안 됐어요. 몇 년 후에는 교수로 채용됐어요. 이게 뭡니까? 범죄 사실이 그동안 무죄가 됐습니까? 아니면은 형사처벌된 사람도 교수로 데, 교수 된다는 규정이 바뀌었습니까? 아니면 대한무용협회 소속 찬스를 김삼신 원장이 쓴 겁니까? 당장 자료 제출하시고요. 힘센 의원들 봐주고 교수를 봐주고 그러시지 마시고.
네. 예. 존경하는 어, 조은희 의원 마- 말씀하신 대로 어, 즉각적으로 저희가 위비한 자료 바로 제출하도록 노력하겠고요. 그 적절한 조치 법령에 따라서 절차에 따라서 저희들이 철저하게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